오늘의 영의 양식 열왕기하 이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이 백성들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. 아멘. 하나님 아버지, 은혜에서 떠난 자가 행한 악은 오히려 이방인들보다 더 심한 악을 범합니다. 그러나 처음부터 복음을 받지 않은 사람들을 죄가 죄인 줄 모르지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죄를 알게 타락하게 되면 이전보다 더 심하게 하나님께 죄를 범하게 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은혜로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. 그리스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